이제서야 실시간 한다고요? 별로 안 늦었는데? 오늘 방제 보고 오셨죠? 오늘은 브론즈키로 전설 한번 뽑아볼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모든 돈을 사용해가지고 백 엠까지 남겨두고 뽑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형, 나 히드라 버리고 형 서버로 갔음. 야, 잘했다. 자리 맞으니까 들어와. 한 시간에 열 번밖에 못 뽑는다고요? 이게 시간 제한 있어요, 님들아? 잠깐만. 엥? 뭐야? 한 시간에 열 번이에요, 이거? 그러면 못하는데? 아, 뭐야, 몰랐네? 아, 이런. 못사네, 이러면은. 어, 어떡함? 아, 뭐야. 이걸로 컨텐츠 하나 뽑으려 했는데 망했네. 조합 말고 찍고 싶은 게 따로 있어요. 다리, 주먹을 한번 써볼 겁니다. 그 업데이트 이후 사기가 돼버린 주먹이 하나 있죠. 주먹 스탯은 많이 안 찍지만 주먹을 백오십으로 찍으면은 사기가 돼버리는 그런 주먹이 하나 있는데요. 뭐일 것 같나요, 님들아? 용조권, 용조권, 아, 용조권 아닙니다, 님들아. 용조권이 아니라 바로 상디다리. 맞아요, 상디다리인데요. 상디다리가 업데이트 이후 정말 사기가 돼버렸죠. 이제 일각 쓰는 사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기가 돼버린 상디다리 한번 써볼 건데요. 이게 왜 사기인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디다리를 배우려면은 일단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야 됩니다. 배운 다음에 이렇게 지금 스킬이 다섯 개가 활성화가 돼 있죠. 근데 여기서 스탯을 초기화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삼백, 그 다음에 근접 삼백 찍은 다음에 다른 것들을 찍어줍니다. 건강, 과일, 검 이런 식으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상디다리 각성까지 해야 되는데요. 본부로 간 다음에 야, 스탯 초기화 주지 마라. 아이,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삼백 괜히 찍었다. 야, 백오십 찍어야 되는데. 아, 야, 이거 잘못 찍었네. 잘못 찍었어, 얘들아. 이거 백오십으로 찍겠습니다. 아이, 바보짓 해가지고 한번 날렸네 이거. 다시 한번 초기화 사천삼백. 아니, 누가 자꾸 스탯 초기화 선물하냐 이거. 야, 이거 돈 낭비야, 하지마. 이렇게 이렇게 찍겠습니다. 이러면은 스킬이 세 개가 찍히게 되는데요. 이게 왜 사기냐? 일단 각성을 먼저 하고요. Z 보시면은 Z가 이동기, 그리고 C도 이동기, 이동기가 두 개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스탯을 백오십만 찍어도 이동기를 두 개를 가지게 되는 셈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보면은 정말 사기입니다. 님들아 인정? 인정 아니야? 스탯을 백오십만 찍어도 이동기가 두 개야. 그리고 X도 위로 갔다가 찍어버리는 거라서 이동기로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상대방을 헷갈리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이 상대다리를 써야 되려면은 그 샹크스 각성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그 세이버 각성이 필요한데 제가 각성이 아직까지 현상금이 이백만이 안 돼가지고 오늘 찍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상디다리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검 뭘까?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리고 님들아 아까 전에 제가 개딱지를 팔았어요. 개딱지를 팔았기 때문에 이제 저 피브이피 개딱지 빨이라고 안 하시겠죠? 근데 나 피브이피 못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님들아 피브이피 어떻게 이김? 아이고, 아, 라프님, 아, 멤버십까지 감사합니다. 엠마요? 아, 엠마는 좀 그런데. 개딱지 왜 팔았냐고요? 개딱지를 제가 판 이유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아니 디스코드로 거래가 걸려온 거야. 사랑님, 개딱지 포탈 무제한이랑 정복자 무제한 두 개 해가지고 거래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개딱지 팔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정복자 생겼고요. 포탈 무제한이 여섯 개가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게딱지를 팔아버렸다. 아누비스 도끼 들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 상디다리는 아누비스 도끼로 좀 가도록 할게요. 야야야, 뭐냐 이거. 이거 뭐야? 아, 야! 뭐야, 사랑사랑 무제한을. 아, 지금 제가 사랑사랑 무제한을 기부를 받았는데, 아, 소매넣기 뭐야 이거. 사랑사랑 무제한. 제 유튜브 닉네임이 사랑이라서 지금 사랑사랑 무제한을 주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먹을까? 이거 먹을까 말까? 유튜버를 노예야. 너가 먹으라면 먹을게. 어때 어때? 제가 또 메로메로 장인이거든요. 어, 메로메로랑 이 이누비스 도끼랑 상디다리 각성 세 개 같이 써보면서, 아, 같이 쓰는 거 맞냐 근데 이거 얘들아? <laughs> 먹, 먹으라고요? 아, 먹어요 님들아? 알겠습니다. 사람들이 먹으라고 하니까 자, 이 사랑사랑 무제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먹어주고 이러면은 사랑사랑 무제한 생겼겠죠? 스킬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사랑사랑이 님들아 좀 숨겨진 사기 열매예요. 사람들이 잘 안 쓰는데 이동기 있고요. 뭐 이런 것도 사기고요. 스킬이 X 쓴 다음에 V 써버리면 상대방 뭐 못합니다. 나쁘지 않죠? 어디로 갈 거야 얘들아? 아니 야야야! 아니 뭘 또 선물한 거야? 아, 이거 포탈 무제한 아니야 이거? 아니 야! 아니 뭐해? 아니 유튜버들의 노예야! 아니 이걸 왜 선물해? 아하, 이거 이거. 아, 포탈 무제한이 일곱 개야 얘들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아나? 그럼 다시 주실래요? <laughs> 유튜버들의 노예야. 그래 고맙다. <laughs> 와 님들아, 소매넣기 당했는데 이거 내일 뿌릴까? 너의 선택에 맡길게. 이것까지 뿌리라고 하네요. 그럼 내일 일단 두 개는 확정으로 뿌리자. 아니 가거야, 내가 말 안 해줬는데, 아니, 내가 어제 유튜브를 보고 있었거든? 아니 테스터원님 영상에 너가 나, 너가 나오는 거야 가거야. 그래가지고 봤더니 어? 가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었는데? 봤는데 <laughs> 아니 너가 나오는 거야. 내가 한 일 년 전인가 봤던 영상이거든 그게? 아 그게 너인지 몰랐다 진짜. 픽셀건 장인 초대석에 나왔던 친구인데 저 친구가 와 그래가지고 놀랐잖아. 아, 일단 얘기가 길어졌는데 피브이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피 할 곳은 바로 해적 해골인데요. 여기서 피브이피 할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로 소루를 쓰면은 아, 못 들어갔다. 하하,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소루. 아, 이거 왜 안 넘어가죠? 원래 넘어가지는데 이거. 지금! 안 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안 들어가죠 여기. 아, 그러면은 다음 피브이피 장소 어디로 갈까 님들아? 추천받습니다. 아 님들아, 오늘은 일 세계에서 일 세계에서 이걸로 가능하냐 근데? 교문 빼기가? 야, 일 등 나와. 덤벼라. 피브이피 가자. 어, 아 깜짝이야. 어휴, 아, 야. 야, 지지지지야. 아이고 그래. 아, 투네이션 만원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저 소리 들을 때마다 놀라. 아유 감사합니다. 당신을 위해 제가 이 피브이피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보여드릴게요. 제 플레이를 보시고 놀라지 마세요. 여기서 삭 탁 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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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습니다. 상대방은 샹크스검 각성이고요. 일단은 탁. 그쵸? 피했죠? 그쵸? 와야죠 와야죠 와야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신에 대한 저항 해주고. 아, 이거 안 맞아. 이거 왜? 왜 와이 왜 와이? 탁 탁. 샹크스 각. 그렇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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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봤어 봤어? 어어어 어, 제발 신에 대한 저항! 신에 대한 저항. 그쵸?
제발 제발. 아, 저항했잖아, 저항했잖아. 아, 저항했잖아요 선생님. 그쵸 그쵸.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아, 아 아니 아니 왜, 아니 신에 대한 저항했잖아. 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피브이피 실력을 보여드렸네요. 아, 개딱지 차이. 님들아 인정하세요? 아, 제가 지금 개딱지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은 또 개딱지였거든요. 아, 이게 또 개딱지 차이가 나버리네. <laughs> 야, 아무 섬으로 이동시켜줘. 거기서 피브이피하게. 위치 변경. 자, 이번에는 문문 열매를 들고 피브이피 해볼 건데요. 개딱지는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못 쓸 바에는 다 부셔버리겠다 이런 마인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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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에스에이알. 아, 에스에이알 뭐해. 아, 뭐야 이거. 아, 이 친구 이거 이거 아주 큰 죄를 저질렀는데요 지금. 이거 못 참거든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카트 고고 시작. 그치. 탁 탁. 그쵸. 이거죠 이거죠. 상대 다리로 한번 탁탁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더블유 더블유. 그쵸. 신에 대한 저항. 아, 이거죠 이거죠. 시작. 탁. 그쵸. 이거지 이거지. 탁. 이거지 이거. 상대다리 각성. 상대를 안 쓰는데 근데 얘들아. 한 다음에 워프 탁 탁 이동해주고 상대다리 각성으로 피해주고 피해줬 피했죠 피했죠. 이거죠 이거죠. 문문 피어싱. 어, 이거죠 이거죠. 아, 보셨죠? 방금 상대방이 문문으로 저를 가뒀는데 이 백오십 다리 찌끄레기 다리로 피했는데요. 이게 바로 상대다리 각성입니다. 와, 겁나 센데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문문 V로 일단 괴롭혀준 다음에 끝날 때쯤 끌고 와서 탁, 신에 대한 저항, 콘서트, 킥, 그리고 X 타다다닥 문문 피어싱. 괜찮아요. 콘서트 탁. 좋아. C로 끌고 온 다음에 못 끌고 왔지만 가가지고 한 대 쳐준 다음에 콘서트 킥. 그쵸. 가가지고 C 탁. 까비. 하지만 X 료이키 텐카이. 하지만 죽었죠 당신. 이러면 죽죠. 오케이. 버블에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시작해. 시작. 오케이. 맞았죠? 분명히 고고했죠? 음, 했지만 상대방이 반응이 느렸어요. 여기서 끝날 때쯤에 W 타다다닥 해준 신에 대한 저항, 문문 피어싱 탑. 야, 너무 근데 <laughs> 이거 님들아 문문이 너무 사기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스탯 근접 백오십 찍는 루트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뭐 루트? 네, 골루트가 생각이 나지만 상대다리가 왜 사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상대다리 애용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